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을 도와드리기 위해 오늘도 영상을 찍고 있는 리얼 취업 스타이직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기사를 읽어보자 시리즈 두 번째, 조리사 출신 호텔 임원이라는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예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우리 머스크 형님이 10년을 같이 일한 비서 출신이 오빠, 나 10년 동안 같이 일했잖아. 1억이야? 나 고위 임원 대우해줘. 그랬더니 2주 동안 휴가를 보내신 다음에 언니 잘가 이래버렸던 기사를 봐서 아, 이게 너무 꿈과 희망을 짓밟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이 기사를 가져와 봤어요. 이게 이제 호텔 임원 이제 세 분이 계신데 이게 조리사 출신이다, 요리사 출신, 막 고졸이신 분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제 한국경제에서 냈던 기사였는데 뭐 임원이 돼서 뭐 억대 연봉을 했고 뭐 이랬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don't be naive. Don't be naive. 왜 임원을 시켜줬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그냥 단순히 회사가 아, 네 열심히 노력했구나. 아, 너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해서 임원을 달아준 게 아니라고요. 네. 여기에서 이 기사에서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몇 개가 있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잡아낸 포인트는 두 개예요. 두 개. 머스크 형님이 아까 말씀드렸던 비서분이 왜 잘렸어요? 과도한 요구를 했다. 일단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아, 2주 휴가를 보내봤더니 대체할 수 있네? 이래가지고 잘렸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포인트를 가지고 한번 이 조리사 출신 임원분들의 커리어를 냉정하게 판단해 봅시다. 조직 내의 질서를 어지럽힐 수준인지, 그러니까 과도한 대우를 요구했는지, 영화 기생충에서 나오잖아요. 나는 선을 넘는 게 싫어 이러잖아요. <laughs> 진짜로 그래요. 재벌 분들을 제가 좀 몇 번 봤는데 맨날 본 건 아닌데 꽤 자주 본 편이에요. 그 주니어 레벨인 것 치고는 꽤 많이 봤어요. 전략 기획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많이 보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스타를 많이 보면 좋은 건 아니잖아, 꼭. 그쵸? 그런 거랑 완전 똑같아요. 근데 그분들 선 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근데 이 조리사 출신 임원분들은 선을 넘었느냐, 이걸 보자고요. 자, 이 기사에 나오는 단어들 중에 되게 많았던 게 노력이에요. 노력. 네. 노력은 뭐냐면 이 조직이 이 사람을 임원을 달아줬을 때 그거야. 나는 솔직히 그거라고 생각해. 주변 사람들이 아 그래, 쟤는 임원 달만했어. 이렇게 나오는가. 뭐라 그랬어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게. 조직은 흩어지는 거 되게 싫어한다 그랬거든. 유능한 경영자는 뭔가 이게 자기가 세팅을 해놓은 질서가 흐트러지는 걸 되게 싫어해. 근데 질서가 흐트러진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특진을 시켰는데 사람들이 야, 쟤를 왜 특진시켜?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최근에 또 그런 거 있잖아요. 퇴직금 막 엄청나게 받아갔던 그분이 누가 생각해도 그렇잖아. 좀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특진을 했는데 예를 들면 사장 아들이야. 솔직히 <laughs> 사장 아들이면 대한민국 회사에서는 그 정도면 아 그래 뭐 사장 아들이니까 이렇게 넘어가요. 근데 미국에서는 만약에 이사회가 제대로 돌아가는 회사면 미친 거 아니야 이 소리 듣죠. 네. 그러니까 정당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노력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정당성이 있었다, 이분들이. 근데 이것도 있어. 예를 들면 노력을 겁나 했어, 진짜. 맨날 진짜 막 내가 막 엄청 힘들게 노력을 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임원을 다 달아주느냐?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정당성이 또 뭐가 있냐면 요리라는 것 자체가 호텔 경영에 있어서 중요한가 아닌가 이걸 봐야 돼요. 네? 근데 호텔 경영에 있어서 요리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특급 호텔인 경우에. 제가 이 기획이랑 뭐 사업개발 뭐 이런 전략 이런 걸 해보면서 굉장히 그 당시에 이제 주니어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호텔을 진짜 많이 다녀봤어요. 진짜. 싱가포르, 뭐 미국, 뭐 캐나다 막 엄청 다녀봤거든요. 근데 물론 그 역할은 당연히 전문 용어로 그 호봉, 네. 뭐 전문적이지 않은 용어로는 부하죠. 그러니까 부하 밑바닥에서 이제 그 막 호텔 잡고 막 요리 그 어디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고 막 이런 사람이었단 말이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임원들이 이제 호텔을 만날 때, 호텔에서 만날 때 타사 임원들이랑 이걸 어떻게 결정을 하냐면 은근히 식당을 굉장히 많이 가요. 네. 호텔 식당이 굉장히 무난하면서도 그 사람들을 좀 대우한다는 그런 관점에서도 있고 약간 좀 어느 정도 이상의 서비스는 보장이 되니까 임원들이 호텔 식당을 선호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식당이 만약에 맛집으로 유명하면 그 식당 때문에 호텔을 그냥 잡아버리는 거야. 그 호텔. 왜냐면 편하잖아. 그죠? 편하잖아요. 그냥 거기서 바로 밥 먹으면 되니까 내려와서.
그러니까 시간이 돈이잖아요, 임원들은. 그리고 그것도 있지. 법카는 내 돈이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laughs> 좋은 식당을 잡더라고. 네. 그러면서 그 호텔에도 당연히 매출이 올라가고 심지어 방까지 그 호텔을 잡는 경우가 있어. 그죠? 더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호텔에 엄청난 가치를 주는 거예요. 그 요리 자체로, 요리 실력 자체로. 거기다 노력까지 했다? 당연히 임원을 달아줄 이유가 있는 거야. 왜? 좋아서? 잘해서? 요리 자체가 호텔 장사에 아주 중요한 이슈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그 대우를 안 해주잖아? 다른 호텔에서 채가요. 게다가 그렇게 많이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임원 달아준 거예요. 둘째로, 그런데 만약에 진짜 노력을 진짜 잘해. 그리고 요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 알아. 그런데 만약에 대체가 가능하다. 제가 아까 채간다 그랬죠. 대체가 가능해. 이 사람보다 싼 사람이 시장에 있어. 주니어인데 엄청 잘해. 요리를 엄청 잘해. 누가 봐도 잘해. 근데 얘네 연봉이 5천이야. 근데 임원 얘 달아주면은 1억 5천씩 줘야 돼. 5천짜리 쓰지. 조직은 그런 데가 아니라니까요. 막 이렇게 고생 많이 했으니까 돈 더 줄게요. 이러지 않아요. 5천짜리 있으면 시장에서 5천짜리 써요. 근데 대체가 가능한가? 이걸 보자고요. 자, 조리사의 이제 특징이 또 뭐냐면 스타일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그 부자들 이렇게 드시는 거를 보면은 어떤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그 호텔에 대한 난 잘 모르겠는데 <laughs> 호텔 음식들을 보면은 약간 그 자기들의 그 독특한 개성이 있어. 그 개성이 무너지면 고급 호텔 같은 경우에는 장사를 완전 다 말아먹어요. 네. 식당에 사람들이 안 가고 식당에 안 가면 방도 거기를 안 잡아. 그 말아먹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요리를 굉장히 잘해서 조리사로 딱 됐는데 그 사람이 거기에서 뭔가 스타일을 딱 세팅을 해놨어. 그럼 이 사람이 이직하면 어떻게 돼요? 망하는 거야. 저 이런 케이스도 봤어요. 어떤 식당이 되게 잘 됐거든? 그럼 식당이 잘 되면은 사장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내가 잘해서 이 식당이 잘 됐겠지. 아니에요. 요리사가 바뀌면 맛이 바뀌면서 손님들이 다 떠나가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 조리사는 대체가 불가능한 거야. 호텔 입장에서. 그러니까 임원 달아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얏트 호텔에 이제 아침, 점심을 호텔식으로 드시는 분이 뭐 한 200명이 있다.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뭐 하나, 뭐 부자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굉장히 뭐 있다고 하더라고. 뭐 조식 호텔 먹고, 뭐 헬스장 가갖고 헬스하고 사우나 한 방 때리고 점심 또 나가가지고 이제 좀 맛있는 거 먹고 다시 또 골프 치다가 저녁도 와갖고 호텔 석식 먹고 호텔에서 자고 뭐 이런 분들 있대요. <laughs> 적어도 200명은 되겠지. 이런 분들은 굉장히 보수적일 거란 말이에요. 하얏트 호텔을 만약에 묵고 거기서 밥을 먹는다고 하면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지. 근데 맛이 바뀌었다? 아니면 뭔가 맛은 여전히 좋은데 뭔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돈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딴 데로 가버려. 응? 뭐 메리어트나 이런 데로 가버린다고. 응? 요리사를 바꾸는 거는 굉장히 모험이고 그래서 대체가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특진을 해가지고 임원을 시켜주는 거예요. 오늘은 기사를 읽어보자 시리즈에서 회사가 특진을 시켜줘가지고 임원을 해주는 게 <laughs> 충분히 이유가 있을 때 가능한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Don't be naive. 너무 순진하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회사에 대해서. 네. 이상 리얼 취업 스타이직의 곰돌이 아저씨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